Recording in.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아침 우리를 깨워 말씀 듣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안에 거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예수님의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에 열매가 맺힌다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을 꼭 붙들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주님 안에 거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바르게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본문은 다니엘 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다니엘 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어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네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팔 장을 설명드립니다. 어제 팔 장 앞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후반부 내용을 보겠습니다. 후반부에서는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보았던 환상의 내용을 설명하라 라고 천사에게 명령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가브리엘 천사지요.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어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정한 때 끝, 하나님이 정하신 어떠한 일의 기일, 그 끝에 이루어질 일을 보여주신 것이라고 다니, 어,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설명해 줍니다. 맨 처음 보았던 두 뿔 가진 숫양은 메대와 바사 왕들이라고 설명해 줍니다. 두 뿔 중에 긴 뿔이 바사, 페르시아이겠지요. 서쪽에서 온 털 많은 숫염소는 헬라 왕, 즉 그리스 제국이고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 알렉산더 대왕을 말합니다. 알렉산더가 이끄는 그리스 군대가 페르시아를 무너뜨립니다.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알렉산더는 십 년 동안 정복전쟁을 하고 갑자기 죽습니다. 후계자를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휘하의 장군들이 서로 이 그리스 제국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데 처음에는 네 명이, 다섯 명이, 여덟 명이, 그러다가 다시 넷으로 통합되고 나중에는 셋으로 이렇게 나뉘어지는, 어, 제국을 그렇게 분할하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어쨌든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알렉산더의 권세만 못한 휘하의 장군 넷이서 나라를 사분합니다.
카산더, 리시마코스, 톨레미, 셀류커스, 이들이 각각 왕조를, 왕국을 세우는 것이지요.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성경이 주목하는 나라는 셀류커스 왕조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괴롭히는 적그리스도가 바로 이 셀류커스 왕조에서 나왔기 때문이지요. 구약시대의 적그리스도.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다니엘의 환상 속에서는 네 뿔 중 한 뿔에서 작은 뿔 하나가 돋아난다. 그 뿔이 하늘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졌다. 다니엘은 그렇게 설명했는데 천사가 설명합니다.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한 왕이 일어난다. 그가 속임수에 능한 사람이다. 셀류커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사 세가 바로 이 설명에 합당한 구약시대 마지막 적그리스도, 즉 적그리스도의 그림자가 되는 것이지요. 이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아버지 이야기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티오쿠스 사 세의 아버지는 안티오쿠스 삼 세인데, 제가 계속 설명드렸듯이 셀류커스 왕조와 톨레미 왕조가 백오십 년간 싸웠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싸움의 끝자락에서 안티오쿠스 삼 세가 톨레미 왕조를 이깁니다. 전투에서 승리해요. 그래서 유대 지역을 처음으로 다스리게 됩니다. 그동안은 톨레미 왕조가 계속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상태에서 셀류커스 왕조와 톨레미 왕조가 싸웠는데, 이제 안티오쿠스 삼 세에 의해 유대 지역이 셀류커스 왕조로 편입이 됩니다. 안티오쿠스 삼 세는 유대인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요. 그들의 피폐해진 삶을 다시 회복시키고자 삼 년 동안 세금을 면제해 줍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안티오쿠스 삼 세를 메시아처럼 여겼어요. 세금 감면해 줬기 때문에, 면제해 줬기 때문에. 게다가 제사장은 삼 년이 아니라 계속해서 세금을 면제해 줍니다. 유대인들에게 제사장의 개념은 특별하지요. 지도자 아닙니까? 그 지도자에 대한 혜택. 유대인들이 안티오쿠스 삼 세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백오십 년 전쟁 중에 유대 땅이 피폐해졌다 말씀드렸습니다. 예루살렘 도시의 성벽이 무너져 버렸어요. 느헤미야가 세웠던 성벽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 재건 공사가 시급한데 안티오쿠스 삼 세가 지원해 주겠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혜택을 베풀어 주니까 유대인들은 당연히 안티오쿠스 삼 세를 좋아했겠지요.
근데 이 안티오쿠스 삼 세는 톨레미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게 오히려 쥐약이 되었습니다. 겸손해졌어야 되는데 내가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지요. 그 당시에 급부상하는 나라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로마입니다. 이제 그리스와 로마, 그리스 제국과 로마가 붙어야 할 차례. 우리가 다니엘 칠 장에서 보았던 네 짐승 환상 기억하십니까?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그리고 로마. 로마가 가장 강하잖아요. 안티오쿠스 삼 세가 그리스 제국 셀류커스 왕조를 다스릴 때에 로마는 포에니 전쟁을 통해서 자기들의 힘을 증명한 상태였습니다. 어, 세계사 시간에 포에니 전쟁 들어보셨는지요? 어쨌든 이제 그리스 제국과 로마가 붙습니다. 마그네시아라는 평야에서 붙는데 이때 로마가 이겨요. 안티오쿠스 삼 세가 집니다. 셀류커스 왕조가 져요. 그리스가 패배한 것이죠. 그게 비씨 백구십 년 정도에 일어난 일입니다. 전쟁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로마는 안티오쿠스 삼 세에게 패전 배상금을 물어라. 막대한 패전 배상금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다시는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인질을 끌어가는데 그 중에 끌려간 사람 하나가 그의 아들 안티오쿠스 사 세입니다. 안티오쿠스 사 세는 장남이 아니어서 왕이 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그럼 안티오쿠스 사 세 왕자를 데려가시오 하고 보냈던 것 같아요. 로마의 인질로 보냈습니다. 이제 안티오쿠스 삼 세는 해야 될 일이 딱 하나, 패전 배상금을 빨리 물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마음이 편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패전 배상금을 무는 일이 쉽지 않아요. 유대인들에게 세금 면제해줬죠. 이거 다시, 어, 철회하려면은 유대인들의 반발 사게 될 텐데. 그래서 결국 안티오쿠스 삼 세가 엘람이라는 나라의 신전을 약탈하려다가, 그 신전에 돈이 많거든요. 약탈하려다가 주민들의 반발로 결국 살해당하고 죽습니다. 비씨 백팔십칠 년에 안티오쿠스 삼 세는 죽어요. 셀류커스 왕조 그 왕좌 빈 자리에 누구를 앉히느냐? 이제 안티오쿠스 삼 세의 장남이 아니라, 어, 아들, 또 다른 아들 셀류커스 사 세를 앉힙니다. 아버지를 이어 왕이 돼요. 안티오쿠스 사 세는 로마의 인질로 끌려가 있는 상태에서 셀류커스 사 세가 왕이 됩니다. 왕이 되자마자 해야 될 일은 로마의 패전 배상금 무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가 유대인에게 베푼 모든 호의를 철회합니다. 본인이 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이제 너희들 세금 내야 된다. 나는 다르다. 나는 아버지가 아니다. 로마에 납부할 패전 배상금을 위해서 또 예루살렘의 성전고를 압류합니다. 자기 신하 헬리오도로스라는 사람을 보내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보물 창고를 압류해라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해요. 유대인들이 반발하겠지요. 헬리오도로스가 가서 보니까 유대 땅에 돈이 많아요. 욕심이 납니다. 그래서 자기의 주군인 셀류커스를 암살합니다. 그리고 이 헬리오도로스라는 신하는 본인이 직접 왕이 되지는 않고 셀류커스의 어린 아들을 허수아비 왕으로 세운 후에 그 뒤에서 섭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려 할 때쯤 안티오쿠스 사 세가 로마에서 풀려납니다. 로마가 칠 년 정도 있은 후에 이 사람을 풀어줘요. 본국으로 귀환하는 중에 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신하가 형을 죽였고 형의 아들을 허수아비 왕으로 세운 후에 뒤에서 섭정할 것이라는 소식을 듣고 분노하지요. 본국으로 가자마자 돈 많은 귀족을 꼬셔다가 자기를 지지해달라고 한 후에 신하를 죽입니다. 왕이 되면 안 되는 사람이 이제 스스로 왕이 될 기회가 생겼어요. 왕관을 씁니다. 그렇게 해서 안티오쿠스 사 세가 왕이 된 겁니다. 성경이 이 사람을 비천한 자라고 하고 속임수가 많다라고 한 게 바로 이러한 내용들이에요. 본인이 왕이 되면 안 되지만 왕이 됩니다. 안티오쿠스 사 세가 왕좌에 앉았을 때 셀류커스 왕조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국가 간의 결속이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 큰 대륙이 여러 국가들의 연합이었는데 그 결속이 와해되기 시작합니다. 제국 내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나요. 안티오쿠스 사 세는 안 되겠다. 그리스 문화로 이 모든 큰 땅덩어리를 통일해야 되겠다. 그리스 문화, 헬레니즘 문화지요. 근데 헬레니즘 문화가 여러 신들을 인정하는 다신교 아닙니까? 제우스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을 다 받아들이는, 그래서 문화가 발전하는 그러한 문화가 바로 그리스 문화인데, 안티오쿠스 사 세가 그러한 문화로 제국을 하나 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걸리는 문제가 있는 나라가 유대이죠. 유대 나라는, 유대 민족은 한 하나님만 믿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리스 문화를 그들에게 적용하려고 한다?
당연히 유대 민족이 반발할 것입니다. 그리고 안티오쿠스 사 세가 왕이 되었을 때 이 왕조의 재정이 완전히 파탄난 상태입니다. 안티오쿠스 사 세는 유대 땅에 막대한 세금을 부과합니다. 그냥 일반 세금이 아니라 막대한 세금을 부과해요. 심지어 제사장은 레위 가문 아론의 직계 후손들만 될 수 있는 것인데 안티오쿠스 사 세는 내가 너희들의 왕인데 내가 마음대로 제사장을 임명할 수 있지 않느냐 하면서 자기에게 돈을 가장 많이 바치는 사람, 입찰에 붙이는 거지요. 제사장 하고 싶은 사람은 돈을 가져와라. 뇌물을 받고 제사장을 임명합니다. 왕국의 재정을 충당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끌려가 있던 중에 로마의 무서움을 아주 철저하게 깨달았으므로 그 패전 배상금을 빨리 갚으려고 합니다. 아버지가 진 빚을 아직 아들이 다 갚지 못하는 상태. 아버지도 못 갚고 형도 못 갚고 이제 안티오쿠스가 갚아야 돼요. 패전 배상금 지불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전쟁을 일으킵니다. 만만한 게 톨레미 왕조 아니겠습니까? 톨레미 왕조와 전쟁을 펼치는데 한 번 이기고 한 번 져요. 이긴 것도 아니고 진 것도 아니고. 이겨야 전리품도 취하고 또 패전 배상금을 물게 해서 재정을 충당할 수 있는데 이거 한 번 이기고 한 번 졌으니 똔똔 아닙니까? 안티오쿠스 사 세가 지고 나서 패배하고 나서 정비합니다. 다음 싸움에서는 반드시 이기리라. 군사를 정비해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톨레미 왕조가 그때 로마의 도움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안티오쿠스가 군대를 이끌고 내려가자 톨레미 왕조의 왕 옆에 로마 장군이 서 있는 거예요. 그 로마 장군, 포필리아니 장군이 안티오쿠스 사 세가 서 있는 그 자리에 주변으로 원 하나를 그립니다. 그리고는 안티오쿠스 사 세에게 말해요. 로마와 싸우고 싶으면 그 원 밖으로 나와라. 하지만 싸우는 게 겁나면 나오지 마라. 안티오쿠스 사 세는 인질로 끌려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로마가 얼마나 군사가 강력한지, 로마가 얼마나 힘이 센지 알아요. 그래서 한동안 그 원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두 무릎이 벌벌 떠는 상태로 굴욕적인 패배 아닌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허락하에 그 원 밖으로 나오고 본국으로 돌아가요. 퇴각하다가 유대 땅을 지나게 되는데 갑자기 화가 확 나는 겁니다. 내가 이런 수모를 당해야 하다니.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서 여기 뭐 하는 데야? 여호와? 그런 게 어딨어? 제우스 신을 섬겨야 돼. 하고 제우스 신의 신상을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세웁니다. 근데 제우스 신상이라고 하지만 결국은 자기 얼굴의 형상을 세워요. 안티오쿠스 사 세가 자신이 제우스 신의 현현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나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다. 신의 현현이다. 내가 제우스 신이다. 자기 얼굴을 본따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 제우스 신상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신 앞에 경배하게 합니다. 유대인들이 안 하지요. 안 하면 어떡하느냐? 죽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섬기는지 안 하는지, 안 섬기는지를 테스트하는데 돼지고기를 가져다가 줄 세워놓고 먹입니다. 안 먹어? 안 먹으면 죽는 거지요. 또 할례를 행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 유대인들이 할례라는 의식을 행하네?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야? 하면서 할례하는 사람들을 죽이겠다고 공포하고 또 그 아기와 그 부모를 다 죽이겠다고 공포한 뒤에 실제로 할례 받은 아기를 죽여서 엄마 목에 걸어놓습니다. 동네를 돌아다니게 한 후 그 엄마를 죽이는 일. 이러한 일들을 자행한 게 바로 안티오쿠스 사 세. 그러니까 이 시대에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는 순간 목숨을 내놔야 하는, 그래서 안티오쿠스는 구약의 적그리스도로 그렇게 알려지게 되는 것이죠. 이십사 절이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안티오쿠스 사 세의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러니까 안티오쿠스 사 세의 배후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 사탄이 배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유대인들을 탄압하는 일이 잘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유대인들이 아주 극심하게 탄압당한다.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악한 자가 나타나는 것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이루어진다. 즉 이 악한 자, 적그리스도, 앞으로 나타날 진짜 적그리스도를 사도 바울은 말한 건데 그가 나타나는 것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서 능력, 표적, 거짓 기적, 불의의 모든 속임을 베푸는 것이다. 멸망하는 자들은 여기에 넘어갈 것이다. 다니엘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안티오쿠스 사 세도 결국 멸망당하는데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팔 절에서 바울이 말합니다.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 사단의 조종을 당하는 적그리스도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이러한 해석을 듣고 나서 다니엘은 혼절합니다. 이십칠 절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다니엘 팔 장은요, 칠 장보다 훨씬 앞선 일, 그러니까 칠 장은 로마 시대에 나타날 적그리스도, 앞으로 나타날 진짜 적그리스도를 주목한, 주목한 반면에 팔 장은 구약시대 마지막 때에 일어난 일, 헬라 제국의 적그리스도 안티오쿠스 사 세를 주목했습니다. 이 둘이 완전히 똑같아 보입니다. 이제 우리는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를 생각해야 되는 그러한 마지막 때를 살고 있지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부터 팔 절까지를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는 예수님이 언제 오실는지 혼란스러워서 곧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또 가짜 교사의 가르침을 받고 미혹되어서 직장을 그만두고 삶을 포기한 그러한 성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말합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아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를 말해주는데 그 전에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어야 한다. 교회가 타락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다? 환란이 없어도 알아서 배교하는 사건이 있어야 그 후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그 다음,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예수님 안 오신다? 바꿔 말하면 교회가 타락하고 환란이 없어도 알아서 배교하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야, 그래서 그 적그리스도에게 교회가 붙임바 되어서 성도들이 일정 기간 괴롭힘을 당한 후에야 예수님이 오신다. 교회의 타락에 대한 심판이지요. 성도가 일정 기간 적그리스도의 손에 붙여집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놔두시는 거예요. 교회가 타락하면 그 안에 알곡과 쭉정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환란을 통해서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십니다. 순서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교회가 알아서 먼저 타락하고 그리고 나서 적그리스도의 손에 붙여지고 환란을 통해 진짜 성도가 가려지고 나서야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그러면서 적그리스도를 설명하는데 그는 대적하는 자라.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 대적하는 적그리스도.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안티오쿠스 사 세가 예루살렘 성전에 자기 형상을 세웠지요. 로마 시대에도 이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칼리굴라라는 황제가 예루살렘 성전에, 굳이 예루살렘 성전에 자기 형상을 세우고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구약시대에도 많았고 지금도 많지요. 육 절로 가보겠습니다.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적그리스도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적그리스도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진짜 적그리스도는 나타나지 않고 적그리스도의 그림자들만 나타났는데 적그리스도, 진짜 적그리스도, 최종판은 하나님께서 출현할 때를 정해두셨다는 겁니다. 그때까지는 못 나와요. 막고 있습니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즉 진짜 적그리스도의 그림자들, 구약시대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그림자들이 많이 활동하고 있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것을 막는 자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적그리스도를 막고 있다는 겁니다. 다니엘서를 보시면 십일 장쯤 가보시면 미가엘 천사가 등장합니다. 그 많은 신학 학자들이 그것을 막는 자는 미가엘 천사라고 생각해요. 그 미가엘 천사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적그리스도를 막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가 되면 하나님이 미가엘 천사더러 비켜, 너 이제 할 일 다 했으니까 옮겨져라. 하나님이 미가엘 천사를 옮기시고 적그리스도를 드러내게 하신다. 즉 미가엘 천사가 막고 있던 손을 거둘 때 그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데, 그래서 그 적그리스도가 타락한 교회를 탄압하는데 끝까지 견디는 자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적그리스도의 멸망을 보고 구원을 얻고 한다는 것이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에 나오는 내용과 똑같지요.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어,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일어날 일들 사도 바울이 말해두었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 중에 하나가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배교하는 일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그 배교하는 자 중에 하나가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위에 견고히 서는 여러분, 또 여러분의 자녀들, 가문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들은 말씀 마음에 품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